일단은 A의 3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의 배수잖아요. 그래서 3의 배수를 이렇게 쭉 나열을 해볼게요. A3 있잖아. 3의 배수지? 그러면 여기서 원소를 쭉 나열하면 3, 6, 9 뭐 이렇게 형태, 그쵸? 이렇게 쭉 뻗어나가 3의 배수 이렇게 될 거죠? 그쵸? 그 다음에 4의 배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뻗어나올 수 있죠? 4부터 시작해서 8, 그 다음에 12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16, 뭐 20, 그 다음에 24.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만 더 해볼게. 15, 그쵸? 18, 그 다음에 21, 24까지 쭉쭉쭉. 그럼 여기서 그 수준도 묻는 게 교집합이잖아? 교집합이니까 그 공통 원소를 하나둘씩 내가 찾아볼게요. 우선 여기서 확인해보니까 10이 포함되지? 그 다음에 공통 원소가 24가 포함돼. 결국에 그 다음에는 또 36이 될 거란 말이지. 여기서 아직 포함이 안 돼서 그렇지 36도 이렇게 포함된단 말이야. 이렇게. 결국에 요 3의 배수하고 4의 배수의 교집합은 결국에 12의 배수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거든. 요 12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3의 배수와 3의 배수, 그 다음에 4의 배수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죠. 최소 공배수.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교집합 기호 나왔을 때는 12의 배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예제도 들어볼게. 또 이런 예제도 있거든요. 이번에 2의 배수가 있고 이게 4의 배수가 있어. 요거의 이제 합집합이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좀 나열해볼게. 2의 배수 있죠. 2의 배수는 2부터 시작한단 말이죠. 이렇게 12, 14, 뭐 16 이렇게 18. 그 다음에 4의 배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4, 8, 12 뭐 이렇게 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거든. 이렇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합집합이야. 합집합이기 때문에 교집합과는 다르게 원소를 이렇게 2부터 시작해서 쭉 나열을 시켜야 돼. 결국에 여기서 쭉 뽑아내니까 2부터 시작해서 그쵸? 6, 8 이렇게 가지? 그 다음에 10, 12, 그 다음에 14, 16, 18 이렇게 간단 말이야. 결국에 여기서 이제 합집합 기호가 나타냈으니까 결국에 우리가 이거를 이제 2의 배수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괜찮니? 자, 그렇게 해서 1번 케이스와 2번 케이스를 내가 원소를 쭉 나열해서 여기서 합집합 기호하고 교집합 기호를 이렇게 간단하게 좀 나타낸 거야. 이 정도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있는 문제도 내 예를 들어서 좀 얘기 좀 해볼게. 1번 1번이거든요.
이런 형태로 쓰여졌어. 이렇게 됐거든요. 이거는 좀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 부분이 좀 헷갈릴 수 있거든. 2의 배수하고 3의 배수의 합집합이지. 그러면 이제 이거 문제 풀 때 우리가 이렇게 쭉 나열하잖아. 이런 식으로 나열하고 그 다음에 3의 배수도 이런 식으로 나열한다고 했을 때 아까처럼 이렇게 쭉 배열한다고 한번 해볼게. 그럼 이게 2, 3, 4, 그쵸? 6, 그 다음에 8, 9 뭐 이렇게 되죠? 10, 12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이것도 14로 되니까 14, 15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2, 3, 4, 6, 8, 9, 10, 12, 그쵸? 14, 15 이렇게 가는 규칙성을 찾아볼 수가 없단 말이야. 규칙성이 안 나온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걸 먼저 연산하기보다는 분배법칙 이용해서, 그쵸? 4의 배수하고 이걸 연결시키고 4의 배수하고 3의 배수 이렇게 연결시키는 게 좀 더 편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거를 이제 분배법칙 연결시키면 2의 배수 그 다음에 교집합 4의 배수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합집합 기호 쓰시고 3의 배수 그 다음에 4의 배수 교집합 기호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좀 더 편하다는 얘기지. 괜찮니? 그래서 밑에 거 좀 지워볼게. 여기서 이 부분을 따로 떼서 한번 계산 좀 해보자는 거예요. 이거는 2의 배수하고 4의 배수 그리고 교집합이지? 그럼 보세요. 2는 4의 공약수지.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 결국에 4의 배수가 된단 말이지. 날 해봐도 그대로 나와. 이거 2의 배수 해보시면 2, 4, 6, 8 이렇게 가잖아. 10, 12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4의 배수 보세요. 4의 배수는 4, 8, 12, 그쵸? 16, 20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 공통 부분을 뽑아내니까 이거 4 되지? 8 되잖아. 맞지? 그 다음에 12 이렇게 된단 말이야. 결국에 4의 배수가 된단 말이지. 자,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4의 배수하고 이게 간단하게 뽑아낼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이거 3하고 4잖아. 밑에 써보면 3하고 4의 뭐야? 이거는 교집합이죠. 교집합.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3하고 4는 서로소 관계거든? 3하고 4가 서로소 관계라서 서로소 관계, 공약수가 1인 수죠. 그쵸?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결국에 공약수를 내는 과정에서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3 곱하기 4. 해서 12의 배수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써보세요. 3의 배수 써보시면 3, 6, 9 이렇게 가잖아. 12, 그쵸? 15, 18 이렇게 가지? 그 다음에 4의 배수 이렇게 4, 8 이렇게 가지. 12, 16 이렇게 가지. 20 이렇게 가지. 24 이렇게 간단 말이야. 여기서 공통 부분만 뽑아내면은 12 이제 뽑아내죠. 그렇죠? 12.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도 21, 24 돼서 24를 이렇게 뽑아낼 수 있어. 이렇게. 여기 12의 배수가 된단 말이죠. 12의 배수 어떻게 내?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선생님, 저게 왜 서로소예요? A 4 A
3하고 4 서로소 관계라는 거야. 여기 보시면 3하고 4.
아, 아, 네.
이거 괜찮니? 공약수가 1인 형태.
음.
여기 서로소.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잘 주의를 좀 시켜줘야 돼. 이거를 계산하면은 계산하기가 좀 많이 어려워. 2에 비해서하고 3에 비해서, 그쵸? 합집합. 간단한 형태로 규칙성을 뽑아낼 수 없기 때문에 이때는 분배 법칙 있죠? 분배 법칙 이용해서 이렇게 먼저 연산해주고 요거하고 요거를 먼저 연산해서 계산하기 좀 편리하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쓰면 이건 4의 배수지? 4의 배수고요. 이게 12의 배수지. 요거 합집합이죠? 근데 또 4는 12의 또 공약수죠. 그러니까 합집합이니까 결론은 어떻게 낼 수 있어? 4의 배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거 좀 이해 가니? 윤영이 이해 가니? 이렇게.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1번 문제 볼 수 있고 2번 문제 또 연이어서 얘기해볼게. 편하지 아무래도. 이 6의 배수하고 12배수 있잖아. 요게 합집합이지? 그 다음에 이거 교집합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9의 배수하고 18의 배수지? 요게 또 합집합이야. 이렇게. 이거는 별거 없어요. 1번 문제랑 다르게 이거 해결해 주시고 이거 해결해 주시면 돼. 그렇죠? 이거 볼게. 6의 배수죠. 12의 배수지? 요게 합집합이란 말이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6이 12의, 그렇죠? 약수지. 그렇지? 공약수기 때문에 여기 간단하게 그냥 6의 배수 이렇게 쓸 수 있지. 이거 은별이 이거 이해되니? 그 다음에 이거 두 번째 보세요. 9의 배수하고 18의 배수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 합집합인데 9는 18이 또 공약수죠? 그렇죠? 약수기 때문에 공약수는 그냥 약수죠. 약수기 때문에 이걸 그냥 9의 배수라고 쓸 수 있단 말이지. 맞죠? 그래서 6의 배수하고 9의 배수를 우리가 따로 구해준 다음에 이거에 이제 교집합이잖아? 그렇지? 그럼 여기서 하나 둘씩 좀 해볼게. 6의 배수를 내가 쭉 나열해보면 6부터 시작되지, 12 되지, 그 다음에 18 되지, 그 다음에 24 되지, 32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쭉쭉 뻗어가는 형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9의 배수는 또 9부터 시작해서 18이 되시고 27이 되시고 뭐 이런 형태가 될 거란 말이죠. 36 되시고 뭐 이렇게. 그래서 여기 또 36 뽑아내고. 그럼 여기서 이제 공통분모를 한번 뽑아내자는 거야. 여기서 교집합이잖아. 교집합이니까 공통분모 뽑아내면 일단 18부터 시작되죠. 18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뭐야? 36이잖아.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18의 배수가 된단 말이야. 18의 배수. 왜냐면 여기서 보시면 6하고 9를 보시면은 6이 9의 뭐 약수는 아니야. 그렇다고 9가 6의 약수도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이때는 6하고 9의 뭐를 구해주시면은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3으로 나눠보세요. 2하고 3이죠. 여기서 최소 공배수 구하면 이거, 이거, 이거 다 곱하시면 되지? 결국에 18이 될 거란 말이지. 여기 18의 배수가 돼서 A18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야. 알겠죠? 이 정도 알아두시면 돼.
자, 그러면 그 여기까지 내가 문제를 냈거든요. 우리가 처음에 첫날에 배웠던 집합의 뜻과 포함해서 연산까지.